우리는 현실 속에 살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유발 하라리 교수는 말합니다. 인류를 지배한 것은 현실이 아니라 허구였습니다. 수백만 명이 한 방향으로 움직이게 만든 힘은 총이나 근육이 아니라 공통된 상상, 즉 이야기와 믿음이었습니다. 국가도 종교도 돈도 모두 인간이 만들어낸 허구입니다. 하지만 그 허구가 현실보다 더 강력해졌습니다. 돈 한 장은 그저 종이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것을 가치 있는 것이라 믿는 순간 그 종이는 전 세계를 움직이는 권력이 됩니다. 국가란 실체는 보이지 않지만 사람들은 여권 앞에서 줄을 서고 깃발 아래 모이며 전쟁까지 감수합니다. 종교는 보이지 않는 신을 중심으로 수천만 명의 삶을 하나의 법과 질서 아래 묶었습니다. 이처럼 허구는 인간 협력의 핵심 기술이 되었고 인류는 그 허구를 통해 제국을 만들고 문명을 이루었습니다. 하라리는 묻습니다. 당신이 믿고 있는 것은 정말 현실인가요? 아니면 오래된 이야기일 뿐인가요? 우리를 움직이는 건 사실이 아니라 믿고 싶은 이야기입니다.